안녕하세요, 여러분. 서연쌤입니다. 자, 오늘은 4일차 31번 문장부터 40번까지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31번 문장. 나는 한국에서 온 관광객이다. 야, a tourist is Korean. I a t o u r i s 야, 나는 투리스트 관광객이다. 투어리스트죠. 영어에서 투어리스트. 투어 있잖아요. 투어가 이제 관광 여행 이런 거잖아요 그 u r 리스트에서온 r 리스트 관광객이란 뜻입니다 u 리스트 관광객. 이즈는 뭐냐면은 머 r 로부터란 뜻이에요 부터. 우리 지난 시간에 t 도머 r 로 s t 였잖아요 이즈도 머 o 로 r i s 니다 이즈 r 리 s t t o u 리 i s t tourist, 에 o u r i s t t 리리 r i 리 t t o 리 한국, 러시아는 러시아고, 한국은 까리에야. 근데, 이즈가 앞에 붙어가지고, 뭐뭐로 붙어. 그러니까 한국에서 붙어 할 때, 이즈, 까리에야가 아니라, 이즈 때문에, 앞에 있는 그 이즈 때문에, 까리에야가, 까리에이. 이렇게 바뀌어버립니다. 그래서 이게, 이즈, 까리에이 하면, 한국으로 붙어. 이런 뜻인데, 어, 이런 거 되게 복잡하잖아요. 자꾸 이제, 뭐 앞에 뭐 붙고 하면 이렇게 바뀌는 게. 그러니까 너무, 근데 스트레스 받으시면서 이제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요. 어 사실은 우리가 이제 러시아어로 막 문법 시험을 보든 본다든가 토르플 같은 거 그런 거나 아니면은 여러분이 전문적으로 뭐 번역가나 통역가 이런 거가 되실 게 아니면은 그게 그렇게 막 너무 신경 써 가지고 막 틀리지 않으려고 하시는 것보다는 어 그냥 하시면 되고 어, 틀려도 상관없어. 어차피 이스 가레야 해도 다 알아듣고 하니까 그런 걸로 막 뭐라고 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의사 전달이 훨씬 중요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좀 중요한 부분에 그니까 나의 의사를 전달하고자 하는 그 부분에 조금 더 방점을 더 가지고 하시면 될것 같고 그리고 굳이 이제 그렇게 막 신경 쓰시지 않으셔도 제가 이제 알려드리는 문장은 문법적으로 정확한 문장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정확하게 계속 반복적으로 연습하시다 보면 나중에 자연스럽게 어 여러분도 모르게 이제 이스관리에 이렇게 문법적으로 올바른 방향으로 자연스럽게 나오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어그 항상 이제 그날 그날에 딱 나오는 그거를 정확하게 이제 여, 이해하시고 그냥 아, is 까레이는 아, 까레이야에서 이로 바뀌었구나. 그냥 그 정도만 이해만 하시면 된다는 거. 그 외에 이제 너무 복잡하게 아, 다른 거는 어떻게 바뀌지? 이렇게 막 생각을 하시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그날 그날 배우는 것만 이해하시고 넘어가면 나중에 이제 다른 문장을 배우고 하면서 퍼즐처럼 다 맞춰지시니까요. 지금은 그냥 그날 그날 배우는 문장에서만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시, 야. 나는 뚜리스트 관광객이다. 이스까리에이 한국으로부터 온. 그러니까 한국에서 온 관광객이다. 야 뚜리스트 이스까리에야 뚜리스트 이스까리에이. 32번 나는 러시아어로 조금 말할 수 있다. 야 니무노거 가바류 바루스키야 니무노거 가바류. 바루스기 야 나는 니노거니노거는 조금이란 뜻입니다 니노거에서 앞에 니를 빼버리면은 무노거가 됩니다 무노거는 많으니 무노거예요 무노건데 앞에 니가 있으니까 많지 않다 그래서 조금이란 뜻이에요 무노거는 많다 니노거는 조금 많지 않은 그래서 나는 조금 야니노거 가바류 자가바리찌라는 원형이 있는데 내가 말할 때는 가바류가 됩니다. 야 가바류 나는 말한다. 그래서 나는 조금 말한다. 야님노고 가바류 자, 빠루스키는, 자, 루스키가 그때, 어, 러시아의 이런 뜻이랬잖아요. 그래서 빠루스키 하면은 러시아어로, 여기서 빠가 뭐뭐로 이런 뜻입니다. 한국어로는 빠까리에스키, 이렇게 됩니다. 빠까리에스키고, 자, 러시아어로는 빠루스키입니다. 그래서 말할 수 있다라고 아까 이제 제가 한국어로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사실은 이 문장에서는 뭐뭐 할수 있다 이런 의미보다는, 어, 영어에서도 뭐 can you speak English라고 하고 do you speak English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어, 러시아어로 난 말한다 좀 말을 이제 조금 할수 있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뭐뭐뭐할수 있다라는 게 이제 러시아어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냥 난 조금 말해 러시아어로 이렇게 하는 게 사실은 좀 정확한 직역이거든요 그래서 정확한 의미는 나는 러시아어로 조금 말해 약간 이런 느낌이고 우리 말로 좀 비슷하게 하려면은 나는 러시아어로 조금 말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우리 말에서는 조금 더 맞는 표현인 거죠 그래서 나는 Я немного, 조금 говорю, 말한다 по-русски. 러시아어로. Я немного говорю по-русски. Я немного говорю по-русски. 33번. 우리는 영어로 잘 말할 수 있다. Мы хорошо говорим п о 잉글리스 и Мы 하라쇼, 가버림, 빵글리스키. 자, 무이, 우리, 우리는 하라쇼. 하라쇼는 많이 들어봤죠. 러시아에서 뭐, 굿 이런 겁니다. 어, 좋아, 좋습니다. 어, 뭐, 당신 뭐, 이거 할래? 어, 좋습니다. 하라쇼, 잘, 아니면 좋다, 좋은 이런 느낌이에요. 무이, 우리, 하라쇼, 우리는 좋게 잘, 가버림. 자, 아까 내가 말할 때는 가버류였죠 그래서 어, 우리가 할 때는 뒤에 이렇게 가발림 이렇게 됩니다. 우리 무이가 들어가면 뒤에 임 이렇게 돼요. 그래서 무이 가발림 하면은 우리는 말한다. 우리는 잘 말한다. 무이 하라쇼 가발림 빵글리스키. 자, 앙글리스키는 어, 영어의 미국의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빵글리스키 하면은 어, 영어로 이런 느낌입니다. 영어로. 약간 미국의 라기보다는 이제 어, 좀그 영국이죠. 정확하게는. 그래서 빵글리스키 영어로. So, мы 우리는 хорошо 잘 좋게 говорим 말한다 п о а н г л и 영어로 мы хорошо говорим п о а н г i и й с мы хорошо 34번 너는 한국어로 말할 수 있니 ты говоришь п о к 뜨이, 가버리시, 빠까리에이스키. 뜨이. 뜨이는 너입니다. 자, 너를 당신을 높임할 때는 브로 합니다. 당신을 높이려고. 너를 높일 때 당신 아니면 당신들. 너희 들일 때도 브로 하고. 근데 좀 친한 사이일 때 너. 우리말의 반말. 그 너는 뜨입니다 뜨이. 뜨이. 나는 야. 너는 뜨이. 우리는 브이. 당신 아니면 당신들은 브이. 그래서 뜨이 할 때는 자 가바리찌라는 원형이 가바리쉬 이렇게 됩니다. 좀 머리가 좀 복잡하시죠. 근데 처음에는 좀 힘들어요. 처음에는 힘든데 이게 나중에는 어느 정도 패턴이 있어가지고 하나 들으시면은 다른 걸로는 어떻게 돼야 될지가 대충 유추가 되기 때문에 처음에만 조금 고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너는 말한다. 뜨이 가바리쉬. 자 빠까리에이스키. 한국어로, 근데 말할 수 있니? 이런 거기 때문에 좀 무르, 위로 이제 억양을 높여야 되겠죠? 그래서, 이 이렇게 하면은, 너 한국어로 말할 수 있니? 이런 느낌이다. 한국어로 말 하니. 35번, 너는 어디서 일본어를 공부했니? 그제 떠 이주철 예쁜스키에직 그제 떠 이주철 일본스키에직. 그제 그제는 어디서란 뜻이에요. 어디서 그제 그제 어디서 떠 너는 이주철 이수차지 공부했었죠 그 학습했었죠 그러 그러니까 공부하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공부했다 과거기 이 때문에 이수차지에서 이수차로 됩니다. 이수차 그제 뜨그 이수철 너는 어디서 공부했니 이수차 공부하다 예본스키 자 이본이라고 하죠 우리 니본 영어 일본어 뭐 니본필 같은 거할때 니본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어 러시아어로는 이게 발음이 예본스키인데 이쁜도 아니고 예쁜도 아니고 약간 그사이 s 이예 이렇게 이예이 예쁜스키예쁜스키 이예직 예쁜스키 이예직 그래서 어 이랑 예그 사이에 있는 그런 느낌으로 예쁜스키 이예직 근데 뭐이예스키 이예직 해도 대충 다 알아듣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정확하게 이제 발음하려고 노력은 하셔야 되는데 어, 조금 부족해도 다 알아 들으니까 이렇게 예쁜스키 이예직 예쁜스키 이예직 너, 너는 어디서 일본어를 공부했니? 그제 뜨이 이 일본스키에직 그제 뜨이 이 일본스키에직. 삼십번 그녀는 학교에서 영어를 공부했다. 아나 이수철 아ング리스 s 에직 v ш к о 아나 이수철 a n g l i s h The school에 a n a a n a 는 그녀입니다. 딱 봐도 뒤에 아라고 됐기 때문에 여성형 같은 느낌이 들죠. 그래서 아나 이 a i s u c a l a 공부했다인데 어 공부했다는 i s u c a l 아니었나요지만. 안하기 때문에 여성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과거를 얘기할 때 과거는 그냥 L 붙이면 되는데 그거는 남자일 때만 해당되는 거고 여자일 때는 뒤에 아가 하나 더 붙습니다. 그래서 이수찰이 아니라 이수찰라. 그래서 과거일 때 남자냐, 여자냐, 아니면 뭐 단수냐 복수냐 여러 명일 때는 이가 된다잖아요. 이가 됐잖아요. 그래서 당신들은 뭐 공부했다 아니면 당신은 공부했다 할 때는 v 이수찰 리였죠 v 이수찰 리. 나, 내가 마냥 남자면, 야, 이주 차 내가 마냥 여자였으면, 똑같은 야지만, 이주 찰라로 됩니다. 그래서, 아나, 이주 차라 그녀는 공부했다. 아나, 이주 차라 영어를, 앙글리스 기예직. 앙글리스 기예직. 영어. 앙글리스 기예직. 잉글리시에서 온 거죠. 영어를 공부했다. ヴ, 슈골레. 이거는 그때 했었죠. 학교에서. ヴ, 슈골레. 그래서, 그녀는 학교에서 영어를 공부했다. изучала а н г л 37번 그는 그녀를 사랑한다. Он любит е 그다 남자 그녀였죠. 온. 그래서, 류빗은, 류빗지가 원형인데, 그, 이제, 그나 그녀는 똑같이, 류빗이라고 해요. 안, 그녀가 사랑한다도, 아나, 류빗이고, 그가 사랑한다도, 온, 류빗. 그러니까 류빗, 이거는, 그든 그녀든 상관없어요. 남자 여자 구별하지 않고, 과거일 때는, 어, 구별을 하는데, 현재형에서는 남자 여자는 구별안 합니다. 그래서, 그는 사랑한다, 온, 류빗. 자, 내가 사랑한다는 뭐였죠? 야 류블리어죠 당신이 사랑한다는 브이 류빗제였고자 그가 사랑한다는 온 류빗입니다 온 류빗 그녀를 이요입니다 이요 자 그녀는 아나였잖아요 아나가 아나는 그녀고 그녀를로 되면은 이요로 됩니다 나도 나의 때는 야지만 나를름 미니아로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그녀도 바뀝니다 그녀는 아나고 그녀를은 이요로 됩니다 이요 그래서 그는, 온, 사랑한다, 류빗. 그녀를, 이어 온, 류빗, 이어 온, 류빗, 이어 38번, 당신은, 누구를, 사랑하나요? 까보, 브이, 류빗제. 까보, 브이, 류빗제. 까보, 까, 브이 발음으로, 뭐. V 모 누구를입니다. 누구는 크또였죠크또크또 그그그 자, 당신 누구입니까? 크또 그 V. 너 누구니? 크또 그 D. 크또였지만 그 누구를 누구를로 되면은 이것도 바뀝니다. 그래서 야 미냐 V 마스 이렇게 바뀌는 것처럼 아나 이오 이렇게 바뀌는 것처럼 크또 그 까보 이렇게 바뀝니다. 누구를 까보. 누구를 V. 당신은 류빗째 당신이가 류빗제 이렇게 되겠죠. 누구를 당신은 사랑하나요? 까보 누구를 브이? 당신은 류빗제 사랑하시나요? 까보 브이 류빗제 까보 류 빗재 39번. 그녀는 중국어를 그럭저럭 말한다. 아나 니플로허 까바릿. 바키타이스키 아나 니플로허 가바릿 바키타이스키 아나 그녀는 니플로허 자 플로허는 나쁘다 라는 뜻이에요. 하라쇼의 반대 뜻입니다. 플로허는 나쁜 하라쇼는 좋은 니가 있으니까 나쁘지 않게 어, 나쁘진 않아. 그럭저럭 괜찮을때 니플로허 이렇게 합니다. 니플로허 니플로허 해서 나쁘지 않게 아나 니플로허, 그녀는 나쁘지 않게 가바릿. 자, 나는 가바류, 너는 가바리쉬 아나나, 오는 가바릿. 이럽니다 그녀는 말한다, 아나, 가바릿. 그는 말한다, 온 가바릿. 자, 그녀는 나쁘지 않게 말한다, 아나, 니플로허, 가바릿. 자, 여, 중국어로는 빡키따이스킵니다빠 뭐뭐로죠? 기따이스킵 뒤에 어 사실은 예식이 이제 생략된 거죠. 그래서 이제 어, 중국어로인데 위에 예식 생략되고 어, 영어 어, 저기 중국어로 그래서 바키타이스기 한국어로 바까리에이스기 일본어로 바이폰스기 이렇게 됩니다. 영어로는 빵글리스기. 그래서 중국어로는 바키타이스기, 바키타이스기, 바키타이스기. 그래서 그녀는 중국어를 그럭저럭 말한다. 아나 니플로 가바릿빡키따이스키 아나, 니플로호. 가바릿빡키따이스키 40번 당신의 집이 어딘지 말해주세요. 스커지체 버저올스타. 그제? 왓슈. 돔. 스커지체 버저올스타. 그제? 왓슈. 돔. 스커지체스커지체는 말해주세요 라는 뜻입니다. 어, 스커지체 말해 주세요. 스카주이 되게 많이 쓸 거예요. 이거는 뭐 어디 러시아에 가셔도 뭐 아니면은 러시아인과 대화할 때뭘 말해 주세요 할때스카주이입니다 어, 아까 말하다는 가바릿지 아니었나요? 근데. 약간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 근데, 가바리째 도 되는데, 보통은 가바리째라고 하면은, 그냥 말을 진짜 해봐. 약간 그런 느낌이고, 스카지째는 그 내용에, 어, 그 내용을 좀 말해주세요. 그래서 스카지째를 훨씬 많이 씁니다. 가바리째는 이 사람이, 어, 무조건, 무조건 이런 건아닌데이 사람이 말을 할수 있나, 없나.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하면은, 스카지째는, 어, 그 내용, 기, 뭐 길이 어딘지. 어뭐 언제 뭐뭐 하는지 그런 걸 말해주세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 말해주세요는 스카즈잇라고 해야 됩니다. 스카즈잇 말해주세요. 스카즈잇 스카자치의 송을 스카자치가 말하다란 뜻이에요. 그래서 스카즈잇 말해주세요. 바자스타는 영어에서 플리스 같은 거예요. 근데 그것보다 훨씬 더 광범위하겠습니다. 그바자스타는어 그냥 되게 너무 많이 써요. 그냥 뭐 뭐, 예를 들면, 가게에서도 돈을 내면서, 뭐, 빠져스다 이렇게 하고, 뭐, 거스름 돈을 주면서도, 빠져스다 이런 식으로 약간 느낌. 그래서, 그냥, 어, 굉장히 그냥 광범위하게 많이 쓰시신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도, 어 제발 말해주세요. 근데, 좀 공손한 표현으로, 빠져스다를 그냥 이렇게 쓴 겁니다. 그래서, 말씀해주세요. 스카지치. 자, 빠져스다는 그냥 약간은 좀 공손한 느낌으로 빠져졌다. 뭐, 제발 굳이 의역을 하자면, 어, 역을 하자면은 해석을 하시, 하자면은 뭐, 제발 이런 느낌이고, 스카지째 빠져졌다. 그제 어디 어디, 왓쉬 당신의 저왓쉬 당신의 돔, 돔은 집이었죠. 돔, 자, 집에서는 도아입니다도아 도마. 집에서는 도아또집 도마. 자체는 돔. 그제 왓슈, 놈. 당신의 집은 어딘가요?인데 좀더 공손한 표현으로 어디 있는지 좀 말씀 좀 해주세요. Скажите, пожалуйста. 그제 ваш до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당신의 집이 어딘지 말씀해 주세요. Скажите, пожалуйста. 그제 ваш дом? Скажите, пожалуйста. 그제 ваш дом? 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해서 열문장을다 살펴보았고요. 다시 앞에서부터 빠르게 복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1번. 나는 한국에서 온 관광객이다. 야, 나는 tourist. 관광객이다. is 가리에이. 한국에서부터 온. 야, tourist. is 가리에이. 야, t o u r i s 가리에이. 32번. 나는 러시아어로 조금 말할 수 있다. 야, 나는 니 е 노 н 조금 가 г 류 말한다 파루스키 러시아어로 야 님노고 가바류 파루스키 야 님노고 가바류 파루스키 33번 우리는 영어로 잘 말할 수 있다 무이 우리는 하라쇼 잘 가버림 말한다 파글리스키 영어로 무이 하라쇼 가버림 파글리스키 무하쇼버린리스 34번 너는 한국어로 말할 수 있니? 3 너는 가버리쉬 말한다. 바5리에이스키 35번 너는 어디서 일본어를 공부했니? 3버리쉬바글리에이스키 35번 너는 어디서 일본어를 공부했니? 그제 어디서 리 너는 이수철 공부했다. 예쁜 스키 예어직 일본의 언어를. 그제? 뜨이 이수철 예쁜 스키 예어직 그제 또 이수철 예쁜 스키 예식. 직 36번. 그녀는 학교에서 영어를 공부했다. 아나? 그녀는 이수철 공부했다. 앙글리스키 이어직. 영어를 브슈코올에 학교에서 아나 이주차라 앙글리스키예지브슈콜 아나 이차라글리스키슈 37번 그는 그녀를 사랑한다 온 그는 류빗 사랑한다 이오 그녀를 온 류빗 이오 온 류빗 이오 38번 당신은 누구를 사랑하나요? 까보 누구를 위 당신은 류비체 사랑한다. 사랑하나요? 까보 위 류비체. 까보 위 류비체. 39번 그녀는 중국어를 그럭저럭 말한다. 아나 그녀는 니플로허 나쁘지 않게 가바리트 말한다 바키타이스키 중국어로 아나 니플로허 가바리트 바키타이스키 아나 니플로허 가바리트 바키타이스키 사십 번 당신의 집이 어딘지 말해주세요 스카즈이제 말씀해주세요 바자우스타 제발 그제 어디 워시 당신의 돔집 그러니까 집인지 Скажите, п о ж а л у й 네, 오늘 강의는 그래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